In today Korea Model Hanbok Contest, I see everybody. Everybody is very good for pose and walking. I see that I think, oh, is this wonderful? Is real Korea model hanbok. And today, who is winning? And congratulations. Thank you so much.
네, 별다른 이런 조언보다는 그냥 응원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모든 모델분들은 포즈와 미소가 뛰어나다고 하셨는데요. 누가 수상을 하게 되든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진 수상자 용혜인님 모시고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잠깐 앞쪽으로 좀 나와주실까요? 네, 가려서 잘 안 보여서. 네, 작년에 얼마나 또 떨리셨고 어땠는지 간단하게 좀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에는 사실 진이 될 줄 모르고 이제 마음을 놓고 있었다가 급하게 이제 두 분이서 이제 서 있었을 때 이제 막 급하게 뛰어나왔었거든요. 막 한복도 제대로 안 입고. 근데 사실 떨리기보다는 정말 얼떨떨하고 왜 내가 됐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가 지금 이제 2025년 진 분께 한 말씀 해드리자면은 이 대한선은 진선미를 위한 미인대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결선 진출자분들에게 균등한 기회가 있는 그런 공정한 대회고, 모든 여자들, 모든 수상자들 또는 모든 참가자들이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또 한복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진선미 여러분들 많은 참가자분들과 함께 한국의 미를 널리 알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만큼이나 말씀도 예쁘게 잘하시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자, 그럼 정말 대망의 진 수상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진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요, 정사무엘 조직위원장님, 그리고 윤경숙 대회장님, 그리고 작년 대한민국, 프랑스, 태국 진과 선 수상자께서 함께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는 힘찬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Now to present the winner of the 2025 Korea Hanbok Model Contest, We'd like to have us on the stage with us, Chairman Samuel Jung, President Kyung Suk Yoon, along with last year's Jin and Sun title holders from Korea, France, and Thailand.
네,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시자마자 후보들부터 챙기는 모습이 참 인상 깊고 또 따뜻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상을 앞두고 있고 정말 대망의 진 남아있기 때문에 이 수상을 앞두고 조직위원장님께 또 한 말씀 안 들어보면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요. 한 말씀 해주시죠.
Before we announce the final result, we will hear a few words from Chairman Samuel Jung.
네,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는 앞서 우리 작년 진 수상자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대회는 단순히 미인을 뽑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회가 아닙니다. 여성의 자존감 증진과 행복 증진을 위해서 우리는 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결선 진출자들과 함께 다양한 수상 혜택을 즐기면서 더욱더 당당하게 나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 대회의 철학이고 원칙이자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갈 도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한다면 더 멋진 대회로 세계에서 유일하게 프랑스, 태국 각국에서 한복 모델을 선발해서 세계인이 한복이 어울리는 기준을 따라서 우리의 기준이 세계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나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이번에 선발되시는 모든 진선미 및 모든 우리 한복 모델 수상자들을 위해서 진심 어린 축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하면 되겠죠? 자, 2025 대한민국 우리 진하고 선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여기 진하고 선 후보자 두 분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 서주시고 두 분 여기 앞에 보고 서주세요. 네. 자, 발표하겠습니다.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최종 수상자 진입니다. 자꾸 보게 되네요. 축하드립니다. 346번.
Congratulations. The winner of the 2025 Korea Hanbok Model Contest, Jin, has been announced. 네, 먼저 선을 수상하신 분께 시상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now begin with the award presentations for Sun.
네, 문경숙 대회장님께서 크리스탈패와 티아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President Kyung-suk Yoon will now present the crystal plaque and tiara to our Sun winner.
네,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선 귀하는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에서 선에 당선되었기에 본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21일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조직위원장 정사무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작년 대한민국 선수상자 이재희님께서 티아라를 물려주시겠습니다. 작년 대한민국 선수상자 이재희님께서 지금 티아라를 물려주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프랑스 작년 수상자와 태국 수상자께서는 꽃다발과 프랑스 왕복 항공권, 그리고 호텔, 한복 등 다양한 부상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티아라와 꽃다발을 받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대망의 진을 수상하신 강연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사무엘 조직위원장님께서는 대망의 진이 명시된 크리스탈패를 직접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Chairman Samuel Chung will now present the crystal plaque engraved with the title of Jin.
네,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진, 성명 강연재. 귀하는 2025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에서 진에 당선되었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21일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조직위원장 정사무엘 축하드리겠습니다.
And we will now transfer the tiara from last year's winner to this year's Jin Prize winner.
네, 작년 대한민국 진 수상자 용혜인님께서 티아라를 물려주시고요. 프랑스 수상자와 태국 수상자께서는 꽃다발과 프랑스 왕복 항공권, 호텔, 한복 등 부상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티아라를 착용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룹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